삼 번 두 이 차 방정식이 있는데 어, 얘네가 오직 한 개의 공통인 근을 갖는데 그때 공통인 근이 아닌 나머지 근을 각각 피큐, 두 피큐의 곱은 마이너스 육이래. a제곱 더하기 b제곱을 구하래. 그 오직 한 개의 근이 공통근이 뭔지 모르니까 그거를 뭐 그냥 x라고 할까? 귀찮게 또 알파라고 하지 말고. 그럼 요 x가 근이니까 그냥 요 x가 공통인 근이니까 이 식과 이 식을 그대로 이용하면 되겠네. 자, x제곱을 소거하기 위해서 두 식을 빼줄게. 이거에서 이거를 빼면 제곱 제곱 없어지고 공통인 근이 현재 x인 거야. 그 다음에 ax 빼기 bx니까 x로 묶으면 a-b, b 빼기 a니까 인수분해를 위해서 마이너스로 묶으면 a-b. 됐죠? 자, 인수분해 하세요. a-b로 묶으면 x 마이너스 일. 근데 문제에서 a랑 b랑은 같지 않다 그랬으니까 얘는 영이 될 수 없어. 그러려면 얘가 영 돼야 되니까 x는 일이 되겠다. 즉 얘가 공통근이 되는 거네요. x는 일이 공통근. 그 다음에 공통인 근이 아닌 나머지 근이 각각 피큐라 그랬으니까 자, 여기다가 음? 일 대입해봐. 일, 일 대입하면 뭐가 되는 거야? 봐봐. 무슨 말이냐면 x의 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는 영인데 이거의 한 근이 일이고 나머지 근이 p가 되는 거거든. 그죠? 어. 요거. 그 다음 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a는 영. 이거의 한 근이 일, 공통근이 일이고 나머지 한 근이 q가 되는 거죠. 됐나요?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써볼게. 자, 두 근의 합 일 더하기 p는 마이너스 a분의 b. 두 근의 곱은 b네. 자, 여기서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b. 두 근의 곱은 일 곱하기 q는 마이너스 어, a분의 c 이렇게 되겠네. 그죠? 음. 여기까지 됐죠? 자, 어차피 a랑 b랑 같은 거거든? 아, 이거 그 b랑 p랑 같고 a랑 q랑 같으니까 요 값을 구하라 그러면 p제곱 더하기 q제곱 구해주세요 이거고, 얘는 p 더하기 q의 제곱 마이너스 이피큐 이렇게 되겠고, p 플러스 q는 다른 말로 a 플러스 p랑 같은 얘기고, 그죠? a 플러스 b랑 같은 얘기고. 자, 여기에서 근이 일이니까 여기다 일, 일 대입하면 a 플러스 b는 이항시키면 마이너스 일. 즉 얘는 마이너스 일. 여기서 일 더하기 일이 근이니까 일 더하기 a 더하기 b가 영이니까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일이야. 근데 a랑 q랑 이렇게 같으니까 마이너스 일을 제곱하고 피큐는 마이너스 육이니까 마마 플러스 십이. 결국 최종 답은 십삼이 되겠네요.